자, 오늘은 오에스피 영상에 대한 매수 매도입니다. 오에스피는 계속 하락 추세였죠. 어, 최근에 신저가를 만들었습니다. 그쵸? 신저가를 만들 때 어, 보통은 도망가지만 저는 매수를 합니다. 왜 매수를 할까요? 음, 이제 그 이평선의 역배열이 끝나고 끝난 다음에 역배열에서 정배열이 되는 순간부터 올라가는 일만 남았거든요. 그쵸? 그럼 이 주식이 영원히 빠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하면 여길 저점이라 추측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가는 추세로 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저는 이 오에스피를 자, 분봉상 보여드릴게요. 자, 위치가 나오겠지만 네, 요 위치에서 팔았어요. 오천팔백 원에. 제가 이 고점을 맞출 수 있었던 이유는 어, 그냥 오천팔백 원에 걸어놨어요. 왜냐면은 오천칠백 얼마 이렇게 가는 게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천팔백 원이면 저는 납득할 만하다 생각하고 놔뒀죠. 근데 결론은 이 구간을 더 버티고 그냥 신경 안 쓰고 제가 바빴다면 그냥 종가에 팔았으면 육십 원을 더 벌었겠죠. 그쵸? 그런데 저는 어 제가 볼 수 있는 시간적 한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보면 사람이 실수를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무리 흐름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아, 오천팔백 원 정도에서는 매도를 쳐야겠다 해서 매도를 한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살 때 어떤 식으로 사는, 아래로 이렇게 빠지는 식으로 할 때 항상 사는 겁니다. 그쵸? 물론 가장 저점에 사면 베스트인데, 자, 요때는 안 사고 다른 매수 매도에 집중해서 또 못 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어디서 사야 될지 한번 고심을 해보세요. 당연히 올라갈 때 사면 좋죠. 이럴 때 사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쵸? 결과론적 얘기지만 이런 데서 사면 가장 좋죠. 이제부터 올라갈 일만 남았다 생각하면. 그쵸? 근데 주식은 이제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니까 분명히 올라갈 것도 맞는데 한편으로 어, 장의 흐름에 따라서 흔들었다가 올렸다를 할 겁니다. 그쵸? 그럼 여기서 또 고민이 될 거예요. 앞으로 내가 여기서 올라갈까 내려갈까. 그렇기 때문에 일봉적 위치가 중요한 게 뭐냐? 내가 어떤 주식을 살 때 일봉적 위치가 너무 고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 기존으로 갔을 때 자, 지금 최근에 흘러내린 이 흐름에서 여기가 저점인 줄 알았는데 이제 올라가니까 여기서 샀어. 그쵸? 근데 아직 저점이 더 있는 거야. 이걸 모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고점에서 사면 일봉적 위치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그냥 톡 까놓고 봐도 어떤 느낌이냐면, 자, 여기 위치보다 여기가 높죠. 그럼 여기가 다시 여기까지 오면 바로 손해죠. 더 빠지면 더 손해죠. 여기도 솔직히 그래요. 이 아래로 빠지고 더 빠지면 더 큰 손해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베팅하는 방법에서 일봉적 위치도 중요하고 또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몰빵은 안 된다. 몰빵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죠? 아래로 빠질 때 대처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항상 현금을 보유해야 합니다. 현금을 보유해야지만 낮은 위치로 여러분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이 되게 중요한데 대부분은 여기서 이렇게만 올라갈 거야 하고 기대하고 그냥 무조건 사놓고 기다립니다. 그쵸? 그런데 주식이란 게 이렇게 올라가면 당연히 좋겠지만 여기서 안 올라가고 또 떨어진다고 하면은 여러분이 힘들 거라는 거죠. 그래서 몰빵을 하시면 안 됩니다. 사놓고 내 흐름에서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다행이니까 아, 더 살 거리 아니라 아, 이거라도 수익이 어디야 라고 생각하는 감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생각이 달라져서 올라가게 되면 자꾸 더 사게 되죠. 그쵸? 인간의 심리예요. 왜? 왠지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근데 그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 생각을 버리고 아래로 빠질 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또 아래로 빠지면 언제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무섭죠. 그쵸? 엄청 두렵고 공포스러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본능을 이겨내고 비본능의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본능은 결국 뭐죠? 본능은 탐욕에 쫓아가고 공포에는 손절을 치는 것. 그쵸? 비본능은 뭐죠? 탐욕에 매도를 취하고 공포에 산다. 자, 말이 쉽죠? 이거대로 실천하기만 하면 여러분은 엄청난 부자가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기 어려운 이유가 뭐죠? 이 비본능의 싸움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설마 혹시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 설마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이 힘든 거예요. 결국 세력들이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건 뭐냐? 바로 설마라는 기대감을 주죠. 그래서 뭐가 있죠? 고점이 있는 겁니다. 고점이 있으니까 또 뭐가 있죠? 저점이 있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거에 안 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차트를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게 뉴스가 나왔는데 이 정도 재료로 올라가나?
이 재료가 믿을만한가? 뉴스에 대해서 왜 뉴스를 이렇게 보냈는지 의도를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의도가 파악이 안 되니까 제가 뭐라 했죠? 차라리 뉴스나 정보를 보지 말라고 한 거죠. 그쵸? 근데 어느 정도 여러분이 차트도 공부하고 심법도 어느 정도 알았다면 뉴스라는 재료가 나왔을 때 이 재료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한번 보는 겁니다. 뉴스를 내보내고 팔기 위한 의도였는지, 뉴스를 내보내고 조금 팠다가 다시 더 크게 매집을 요구하는 건지, 이런 흐름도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차트적 위치입니다. 이 차트적 위치에 재료가 추가가 돼서 올라갈 수 있는 위치냐, 아니면 아래로 빠질 것이냐. 자, 이거를 분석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또 급등하고 거래량이 많아지면 사고 싶을 거예요. 그쵸? 아, 이해는 됩니다. 당연히 저래도 그럴 수 있는데, 자, 거래량이 많을 때는 변동성이 높죠. 그 변동성을 여러분이 잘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생각이에요. 어느 정도 기회 줄 때 익절을 하고 삼에서 오 퍼센트 익절 정도 하고 빠져나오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우에 따라서는 수수료를 제한 가격이 한국투자는 비에프라 나오거든요. 그럼 비에프를 제하고 수익이 나오면 팔아도 돼요. 손해만 안 봐도 잘하시는 거예요. 자꾸 크게 벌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크게 벌려고 생각하는 순간에 무리를 하게 되고 그 무리를 통해서 여러분은 힘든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자, 어제 장이 안 좋았지만 오늘은 또 장이 좋아질 걸 기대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이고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제가 영상을 지속하는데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주한 그리고 주식쟁이들 화이팅, 주아 저점쟁이들 화이팅, 저하.